안녕하세요. SK텔레콤 스마트폰 교실 강사 손다미입니다. 제가 매장에서 일하다 보면 카카오톡에 대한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에 대해 한번 배워볼게요. 첫 번째로 사진 전송, 두 번째로 이모티콘 전송, 세 번째로 프로필 배경화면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아차, 여기 밑에 네 가지의 기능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네 가지 기능도 한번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. 자, 이제 모두 함께 집중! 이쪽 모양에 있는 사람 모양은 친구 목록이에요. 그래서 제 핸드폰 연락처에 저장돼 있는 친구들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말풍선 모양은 대화 목록이에요. 지금까지 대화했던 내용을 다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샵 모양은 뉴스예요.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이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이곳에서 뉴스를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점점점 모양은 설정이에요. 그래서 글자 크기를 키우거나 알람음을 바꿀 수 있어요. 이제 본격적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사진 전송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면 플러스 모양 보이실까요? 플러스 모양을 누르면 앨범, 카메라 등등 여러 가지가 나와요. 근데 오늘은 이 앨범에 있는 걸 배워볼게요. 앨범을 누르면 제가 찍어놨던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이 나와요. 그래서 전송하고 싶은 사진을 이렇게 클릭한 후에 이 비행기 모양을 누르시면 사진이 이렇게 전송이 된 걸 볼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이모티콘 전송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. 여기 플러스 모양 맨 반대쪽에 있는 이 스마일 모양을 한번 눌러볼 거예요. 이 스마일 모양을 누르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모티콘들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제가 만약에 이 라이언이 공을 차는 이모티콘을 보내고 싶을 때 한 번 누르면 어떤 이모티콘을 보낼지 이쪽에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걸 두 번 누르면 전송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이모티콘뿐만 아니라 옆 칸으로 이렇게 넘겨보면 다른 이모티콘들을 제 기분에 맞춰, 제 상태에 맞춰서 이렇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. 세 번째로 프로필 배경화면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알려드렸던 친구 목록 화면에 들어가시면 제일 위에 상단에 제 프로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 프로필 화면을 한번 눌러주시고 밑에 보면 프로필 관리 화면이 있어요. 이 프로필 관리 화면을 한번 눌러보시면 제 프로필 사진 옆 칸에 조그맣게 카메라 있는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번 누르신 후에 이제 사진 촬영으로 바꾸실 건지 앨범에서 바꾸실 건지, 오늘은 앨범에서 바꾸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게요. 앨범에서 바꾸는 걸 누르시고 지금 제 갤러리에 있는 사진 중에 제가 프로필 사진으로 바꾸고 싶은 걸 한번 눌러볼게요.
이렇게 저는 오늘 이 5G 화면으로 바꿀 건데 이 5G 화면을 한번 누르신 후에 맨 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 프로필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은 카카오톡에 대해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5G는 SK텔레콤 부탁드려요.